약간 좀 쉬어가는 의미로.
네.
공수아 할까?
공수와, 그래. 매운맛이니까 달달한 거 합시다.
단 거로 갑시다. 자, 일단 시럽.
매우니까.
매우니까.
시럽으로 일단.
매우니까 단 걸로 한번 달리기.
네네.
여기까지 한번 갑시다.
입안 한번.
밥에다. 이제 좀 정신 차렸어요.
예, 예. 저 이제 딸기 시럽이거든요. 어우! 저건 이글거립니다.
이거 아주 좋아해요.
예, 예.
여기다 또 연유까지.
네.
야, 좋지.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고통스러운 맛이거든요.
적당히 드세요. 이거 어지러워요. 단맛은 어지러워. 아, 박대혁 딸꾹질하기 시작합니다. 박대혁 딸꾹질.
박대혁은 남자기 때문에 다 먹는 걸로.
지금 박대혁 딸꾹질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박대혁?
박대혁 오늘 고별전이기 때문에. 박대혁은 오늘 고별전입니다.
아, 사람 잡나요? 자, 당분 흡입입니다, 지금.
좋아. 예.
봉수아. 자, 이제 본인 전문입니다. 아무렇지도 않은데.
좀 안정돼요.
예, 편안해집니까?
이제 동공이 돌아왔어요.
네네, 이제. 눈물이 쏙 들어갔어요, 이제.
안정미 씨 한번 갈래요?
안정미 씨 한번.
안정미?
아, 입이 지금 후끈후끈 너무 후끈후끈하니까.
네, 안정미 한번, 예.
딸기 시럽 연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정미.
자, 안정미 씨가 맛을 한번 봅니다.
감사. 1, 2, 3.
치약맛 나는데요? 치약맛 나는데요?
아, 그래, 치약 맛이.
치약 맛이 좀 나.
뭐래요?
어린이 치약맛 나는데요?
어린이 치약 맛.
딸기맛.
예, 우리 한수란 씨.
내가 보니까 신맛이 제일 약해.
한수란 씨가 한 숟가락 먹어봅니다. 오, 바로. 아, 저 이경규 씨한테 뭐 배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연기를 잘하네.
아, 정말이에요?
오늘 리액션 상이야.
이뻐. 이런 리액션.
근데 진짜 못 먹겠어요.
아, 못 먹겠어요? 아, 자, 줘보세요.
이런 리액션 돼요.
자, 이제 박대혁 갑니다, 박대혁.
박대혁 어떻게
박대혁은 오늘 고별전이기 때문에.
예, 예.
아, 눈물의 고별전이거든요.
지금 매운맛 먹고 딸꾹질. 예. 자, 당분 흡입녀가 먹는 식사. 자, 박대혁. 예. 자, 음미합니다. 오! 아, 이거 뭐? 야, 연기인가요?
괜찮아요.
아니면 진짜인가요?
아니, 진짜야, 진짜야.
진짜야?
이 사람 여기 코 나오려고 그래.
구역질.
자, 빨리. 휴지 줘줘.
휴지, 휴지, 휴지. 물티슈, 물티슈.
잠깐만.
아, 저게 단계 저래요, 진짜. 단계.
아, 그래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지럽고.
아이, 더러워.
구역질 나오고.
어때? 이게 더 고통스러워, 매운 게? 말을 못해. 말을 못해.
야, 아니, 뭐, 고기를 날로 먹는 사람이 왜 이렇게 비위가 약해?
아니, 어느 게 더 고통스러워요? 이건 못 먹겠어요. 이건 못 먹겠어요? 아, 이건 못 먹겠어요. 이게 센 거야, 그러니까. 이건 못 먹겠다는 거야.
미친 정신 좀.
아니, 이런 걸 왜 먹어요?
안 먹을래요?
아, 예.
이게 벌써 왔어요. 오!
지금 남아있는 것이 이제 그 치약하고 신맛하고 날고기라는데 날고기 라스트로 가는 게 낫지
신맛. 신맛하고 날고기. 예.
예,
않겠어요?
날고기.
신맛은 중간에, 이제 지금 갑시다, 신맛은.
지금
예.
등장할 때가 됐습니다.
아, 그제.
그래, 아.
알겠습니다. 등장하세요, 이제.
신맛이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예.
이것도 사실은 만만치 않죠.
신맛은 진짜 그때 생각해보면 이렇게 이 들어갈 때 벌써.
특집이니까
예, 오늘 또.
특집이니까.
약하다고 하셨으니까 레몬즙이요.
그건 뭐예요?
네.
즙으로. 야, 식초와 즙을 듬뿍. 아, 신맛 무시무시합니다. 근데 뭔가 공기가 같이 뭐 이상하게 들어와.
속이 참 쓰리죠.
예.
아우, 맛있게 먹는 거 봐요.
아, 상큼해요?
상큼해요?
오, 예.
드셔보실래요?
오, 예.
드셔보실래요?
아, 우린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안정미 씨가.
신예 씨도 한번 뭐.
안정미 씨? 자, 안정미 씨.
안정미 씨가 좀 많이 많이 먹어요.
아니면 뱉으면 됩니다.
괜찮아요.
안정미 씨. 자, 들어가자마자 저거 바로 나옵니다. 자, 들어가세요.
자, 카운트 1, 2, 3.
저건 바로 나옵니다. 예, 예.
그렇죠.
저건 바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예, 이거는 바로 나와요.
이게 이만큼 센 거예요.
예, 예.
예.
신맛은 바로 나와.
이 신맛은요.
저거 진짜 이상해.
보통 보면 이제 물 마른 것 같은데 식초에 말아 먹었어요.
예, 예.
도전?
아, 이거를 공수아 씨 한번 또, 예.
아, 그래 한번 드세요. 어우, 냄새가 많이 나네.
나이가 듬뿍 나오죠?
아이.
그리고, 자, 신맛.
괜찮은데?
아! 아, 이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맞아. 아니, 왜냐면, 아우.
예. 아, 그러니까 들어올 때 뭐가 이상한 공기가 같이 들어와요.
아, 냄새가 많이 나, 진짜.
신맛. 예, 예.
자, 박태혁 씨 왔습니다.
그리고 뭐. 예, 박대혁.
박대요.
아, 박대혁.
박대요. 아, 못 먹으면 삼키지 마.
오늘, 예, 고별전이에요.
못 먹으면
예. 같은 또 이게 특이식성도 아닙니까?
그렇죠. 오늘부로 지구인의 삶을 살기로 하셨으니까.
자,
자, 먹습니다. 박대요.
1, 2, 3.
아, 박대혁이 이제 그만 괴롭힙시다. 예. 박대혁. 예, 아니, 너무 고통스러워해.
너무 불쌍해.
너무 고통스러워해.
예.
박대혁은 내가 봤을 때 이거 먹는 거 빼고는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이야.
제외시켜줘, 이제. 그냥 지구인이야.
내가 보니까 박태혁 특집이야.
박대혁.
박태혁 특집이야.
예, 이거 빼고는 그냥 정상이네야.
딴 게 없어.
맞아요.
아이고, 물도 오버하려고 그래. 아, 미안해. 대혁 씨. 미안해.
이게 굉장히
야,
아, 미안.
사람마다 정말 성격도 다르고 체질도 다르다는 게 오늘
예.
그러니까요.
정말 입증이 되네요. 어떤 분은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떤 분은 극도 싫어하고.
야. 박대혁, 방송 나갈 때는 원빈이라고 나갔었는데 오늘 많이 망가집니다.